안녕하세요, 하지말라입니다. 오늘은 무기 형상 보물상자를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자마자 보물상자 위치에 있는데 여긴 제가 실수로 찾기 눌러버렸습니다. 그래도 상자 있는 장소랑 왼쪽 위에 맵사진 띄워놨으니 보고 가서 찾으시길 바랍니다. 아직도 일반에서 고급 장판 다 못 깔고 희귀 장판 깔아야 하는데 못 깔고 있으신 분들 얼른 가서 다 찾고 뽑기 한 다음 합성해서, 근데 썸네일을 무슨 뽑기 한 것처럼 해놨는데 왜 보물찾기냐고요? 일단 보물찾기도 해야 하니까 겸사겸사 안 찾으신 분들은 찾으시라고 위치도 알려드릴 겸, 그래도 오랜만에 아바타 탈 것 보물상자만 찾다. 보라색 상자 찾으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리세마라 영상을 업로드할 겁니다. 리세하면서 희귀 무기 영상 모아서 영웅 도전하고 할 겁니다. 물론 육십 레벨도 찍어서 전설 도전할 겁니다. 인제 자사 영상이랑 그런 거 다 사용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일 주년 업데이트 하기 전에 도전해서 복구권 받았을 때 실패해도 다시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리세 열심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서버 이전은 한다고 했었는데 어디로 할 거냐면 평온한 서버로 갈 겁니다. 막피나 쟁 최대한 없는 곳으로. 어디로 갈지 정했지만 지금 말하면 뭔가 그 서버 꽉 차서 제가 못 갈까봐 말 못하겠네요. 거기 서버로 가신 다른 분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가 이벤트로 받은 무기 영상 뽑기 아주 약간 있었는데 그것도 영상 후반에 사용해줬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상자 다 찾고 뽑기하고 합성하는 겸에 겸사겸사. 근데 언제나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원래 보물 상자 찾고 주는 뽑기들 절대 희귀 안 주는 거 리을이음 보물 상자 찾아서 지금까지 희귀 나온 적이 없음. 오히려 신성 뽑기나 골드 뽑기에서 희귀 한 번씩은 나와도, 물론 저의 기준입니다. 그 유튜브 보면 막 보물 상자 업적 보상으로 시작하자마자 전설 나와서 그걸로 아바타 걱정 안하고 리세하시고 그런 분들이 있는데 저는 전혀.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그래도 저번에 뽑기하고 희귀 장판 몇 개였더라? 여섯 개 나왔었나? 다섯 개 나왔었나? 그래가지고 희귀 장판 육까지 효과 받았는데 이번에는 합성해서 희귀 무기 형상 몇 개 나올지 궁금하네요. 일단 못해도 네 개 정도 나와서 깔끔하게 열 장판 채우고 효과 받고 지금 착용 중 무기 형상 보다 위에 등급 나와서. 그리고 제가 아까 무기 형상 뽑기 진짜 조금 있다고 했잖아요. 신성 뽑기 십일 회가 있어서 눌러봤는데 노란 빛이 나오더라고요.
음, 맛있다.
가자 가자 그래 가자.
그런데 말입니다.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합성이 있으니까 마저 봅시다.
오늘은 그래도 망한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희귀가 잘 나와서 좋네요. 저번이랑 비슷하게 자연산 희귀 포함해서 다섯 개 정도 나왔네요. 희귀 중복도 하나 있어서 리세마라 세 번만 끝내면 영웅 무기 형상 도전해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합성으로 나온 것 중에서 스킬 사용 엠피 감소 일 퍼센트 더 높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착용해줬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리세마라 하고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유바.